을묘와 경오 조합을 범죄로 쓰는 사례도 있는데요. 을목은 봄에 성장하는 새싹과 같아서 젊은 여자를 상징을 해요. 이 사주는 기묘월인데 경금은 없지만 일지 신금이 묘신으로 암합을 해서 젊은 여성들을 안방으로 끌고 오고 병화로 이 신금을 확장을 할 수가 있어요. 따라서 기묘와 경오처럼 천간에서 을경합이 공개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지에서 은밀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인신매매 같은 범죄를 저지르거나 젊은 여성들을 화류계에 팔아넘겨서 돈을 벌거나 또는 젊은 여성들을 이용을 해서 술집을 할 수도 있어요. 특히 유년을 기준으로 사유축 삼합을 벗어난 갑을, 인묘가 사주팔자에 가득하기 때문에 뺏고자 하는 욕망이 굉장히 강해요. 이 사람은 사이비 종교인 정씨인데요. 이천이십삼 년 일흔아홉 살 신미대운 계묘년 십이월에 준강간과 강제추행 혐의로 징역 이십삼 년을 선고받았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징역 십칠 년이 확정이 되었네요. 열매를 수확하는 행위를 젊은 여성들을 괴롭히는 행위로 활용을 해서 벌어진 일이었네요.